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새해가 됐어요. 올해는 2021년. 우리 친구들도 한 살씩 더 먹었죠. 한 살씩 더 먹은 우리 친구들이 우와, 목사님이 보니까 더 멋지고 예쁜 언니가 됐네. 오빠도 됐네. 형아가 되었네요. 자, 우리 멋진 언니야 오빠 형아가 된 친구들은 키도 쑥쑥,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쑥쑥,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마음도 점점 점점 커진 멋진 친구들이 되겠죠? 목사님이 기대해 볼게요. 자, 이렇게 멋진 친구들 오늘 예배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 예배를 위해서 우리 장영화 부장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예배 대장되는 멋진 친구들. 자, 손 반짝반짝 별들이 만났어요. 내 맘속으로 쏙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새해 첫 번째 주 우리 친구들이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각자의 집에서 동영상으로라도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새해가 돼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한 살 더 먹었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쑥쑥 자라가게 도와주시고 또 키도 쑥쑥 자라게 도와주시고 또 예배의 기쁨을 알아갈 수 있는 지혜도 하나님 더해주세요. 그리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형제 자매와 잘 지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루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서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모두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오늘 이혜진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귀한 말씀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잘 들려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귀가 열려지고 마음이 열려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그 말씀대로 잘 자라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예배의 시작과 끝을 하나님께 모두 맡겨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영아부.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유치부.
유아유치부 친구들, 지난주에 목사님이 해준 이야기 기억나나요? 이 세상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이 세상의 처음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라는 생각으로 이야기를 시작했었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해와 달과 별과 그리고 풀과 나무와 어흥, 그리고 동물들과 저기 있는 물고기, 그리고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이야기를 목사님이 해줬어요. 오늘은 똑같이 이 이야기를 목사님이 들려줄 텐데요. 이번에는 생각하는 것이 달라요. 지난주에는 이 세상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이 세상의 처음은 누가 시작했을까? 라는 생각이었다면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생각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라는 생각이에요. 이 생각을 가지고 오늘 말씀 잘 들어보도록 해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야기 말씀 속으로 고고고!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오늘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이 세상의 처음 시작은 어땠을까요? 이 세상의 처음은 캄캄했어요. 캄캄한 세상에 하나님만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생겨라.
그러자 밝은 빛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반짝 눈부시게 빛나는 시간은 낮이에요. 환하게 내리쬐는 빛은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쉿! 조용하고 캄캄한 시간은 밤이에요. 이렇게 첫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 한가운데 하늘이 생겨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그러자 하늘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푸르고 맑은 하늘에 둥실 솜털 구름이 떠올랐어요. 몽글몽글 흰 구름은 포근한 하나님의 품을 닮았어요.
이렇게 둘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여 마른 땅이 드러나라.
그러자 땅과 바다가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땅은 풀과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들이 자라나게 하여라.
쑥! 커다란 나무들과 풀들이 자라났어요. 뾰롱! 알록달록 꽃들이 피어났어요. 하늘하늘 피어나는 꽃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피었어요. 이렇게 셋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빛나는 것들이 생겨 밤과 낮을 나누고 계절과 날을 알려주어라.
그러자 해와 달과 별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낮에는 해가, 밤에는 달과 별들이 환하게 비추도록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따사로운 햇빛이 포근하게 감싸주었어요. 초롱초롱 달과 별들이 보석처럼 반짝였어요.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해와 달과 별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어요. 이렇게 넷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생겨 헤엄쳐 다니고 하늘에는 새들이 생겨 날아다녀라.
그러자 물고기들과 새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고기들아, 바다에 가득하여라. 새들도 하늘에 가득하여라.
슝슝! 물고기들이 신나게 헤엄쳤어요. 짹짹짹짹! 새들이 아름답게 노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했어요. 이렇게 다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온갖 동물들이 생겨나라.
그러자 여러 동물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어흥! 사자가 멋진 갈기를 뽐냈어요. 뿌! 코끼리가 시원하게 물을 뿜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잘 돌보며 살아가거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이렇게 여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분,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자, 친구들 말씀 잘 들었어요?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라는 생각을 해봤나요? 하나님은 우와, 못하시는 게 없는 정말 능력 있는 분이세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만드셨어요? 해와 달과 별과 새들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셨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과 같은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말씀으로 만드셨고, 사람은 조물조물조물조물 흙으로 만드셨대요. 이렇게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는 정말 엄청난 능력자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정말 정말 사랑하시는 사랑이 엄청 엄청 많으시는 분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풀과 나무와 동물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 바닷속에 있는 모든 것, 그리고 사람들을 이렇게 살펴보시면서 누가 힘들지는 않을까? 누가 아프지는 않을까? 이렇게 살피시면서 돌봐주시고 또 어려운 일이 있거나 무서운 일이 있으면 지켜주시는 분이셨대요. 진짜 하나님은 능력자인가 봐요. 못하시는 게 없으시네요. 와, 멋진 하나님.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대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신대요. 우리 그런 멋진 하나님께 기도해 보도록 할까요? 손 반짝반짝 별들이 만났어요. 내 맘속으로 쏙. 하나님, 하나님, 멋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풀과 나무와 그리고 동물들과 물고기들과 이 모든 것을 우리 친구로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 세상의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고 아끼는 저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멋진 하나님, 그리고 능력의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더욱 믿음이 굳건하게 쑥쑥 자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과 교통하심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은혜가 우리 친구들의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우리 선생님들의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지금은 우리 유아유치부 수료식을 하려고 해요. 수료식을 우리 교회에 와서 선생님들 얼굴 보고 또 선생님들과 이야기하고 하면 좋겠지만 우리가 지금은 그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수료식을 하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이름 부르는 친구들은 집에서 영상 보면서 이렇게 일어나도록 해요. 오늘은 열매반 언니 오빠들, 7살 열매반 언니 오빠들이 이제는 8살이 돼서 아동부에 가서 함께 예배드리게 됐어요. 우리 열매반 친구들이었던 우리 강지후, 우리 지후 일어날까요? 그리고 류지호, 우리 지호도 일어나고요. 박세준, 세준이도 일어날까요? 그리고 류유수아, 우리 수아도 일어날까요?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언니 유아 유치부의 언니, 오빠, 형아로서 정말 예배대장, 말씀대장, 찬양 율동대장이 되어줬어요. 그리고 동생들을 사랑해주고 함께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우리 열매반 친구들을 위해서 박수! 참 잘했어요. 우리 열매반 친구들, 우리 아동부에 가서도 멋지게 예배하는 멋진 하나님의 우리 자녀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유아 유치부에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동부에 가서도 하나님 말씀 잘 들으라고 우와, 이렇게 예쁜 성경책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보내는 게 너무너무 아쉬워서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동화책을 준비했어요. 자, 성경책과 동화책을 우리 열매반 친구들에게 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과자 선물도 우리 열매반 친구들에게 줄게요. 아동부에 가서도 열심히 잘해야 돼요. 알았죠? 자, 집에 가까운 곳에, 우리 교회 가까운 곳에 사는 친구들은 교회에 와서 이 선물을 받아가고요. 멀리 있는 친구들은 보내주도록 할게요. 언니 오빠들만 줘요? 아니죠. 우리 어린 친구들도 1년 동안 참 잘했어요. 우리 4살까지 우리 유아 유치부의 막내둥이, 우리 씨앗반 친구들도 모두 일어날까요? 그래요. 그리고 우리 새싹반 친구들, 작년까지는 5살이었죠. 그 새싹반 친구들도 모두 일어서, 그리고 작년까지 6살이었던 우리 꽃잎반 친구들, 우리 꽃잎반 친구들도 일어날까요? 그래요. 우리 꽃잎반 친구들도 1년 동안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스티커가 엄청 엄청 많은 이 스티커북과 그리고 과자 꾸러미를 선물로 줄게요. 역시 교회 가까운 곳에 사는 친구들은 목사님한테 받아가고요. 멀리 사는 친구들은 보내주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참 잘했어요. 박수! 자, 우리 친구들 올해는 더욱 믿음이 쑥쑥 자라서 말씀 대장, 찬양 대장 아셨죠? 멋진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그리고 올해 처음에 이제 미션을 목사님이 이야기해 줄게요. 어떤 미션이냐면 하나님 하면 생각나는 것들을 한번 그려보도록 해요. 하나님 하면 생각나는 색깔! 어떤 색깔이 있을까? 그 색깔을 이렇게 칠해도 좋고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을 그림을 그려도 좋고, 하나님 하면 생각나는 것들을 자유롭게 한번 그려보도록 해요. 알았죠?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는 멋진 친구들이 되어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